약관이 굉장히 많을 거 아닙니까? 약관이 뭐 수천 종, 수만 종이 될 것 같고.
보험회사는 사실 가입에 관심이 많습니다. 보험 고객들은 보험금 지급에 관심이 많습니다. 보험 상품 약관에 있는 정보를 소비자들이 쉽게 확인할 수 있도록 보험 보장을 확인하고 분석하고 알려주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투자자분들께 왜 우리가 투자를 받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정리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타트업과 투자자를 연결하는 인터뷰 프로젝트 와우투게더를 진행하고 있는 와우텔 대표이사 김태현입니다. 예, 와우투게더는요, 투자 유치 중인 우리 스타트업 대표님들을 모시고 왜 투자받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인터뷰 프로젝트입니다. 우리 창업팀 대표님 외에도 어, 유망한 창업팀을 찾고 계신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 그리고 창업 지원기관 여러분들의 출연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언제든 연락 주시면 저희들이 이 스튜디오에 모시고 예, 인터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오늘 와우투게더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모신 손님은요, 우리 헤인 파트너스의 우리 도상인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일단 도, 헤인 파트너스가 어떤 회사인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인공지능 기술 기반으로 보험정보 서비스 플랫폼을 개발하고 예, 운영하고 있는 헤인파트너스 대표 도상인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그러면 헤인 파트너스가 해결하려고 하는 보험 문제는 어떤 문제입니까?
예, 저희가 해결하려고 하는 문제는 보험 소비자들이 쉽게 보험 보장을 이해하지 못하시는 부분을 해결하려고 하는데요.
네네.
저희는 자연어 처리 기술과 언어 모델 기술을 활용해서 보험 상품 약관에 있는 정보를 소비자들이 쉽게 확인할 수 있도록 보험 보장을 확인하고 분석하고 알려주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실제로 약관이 굉장히 많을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지금 뭐 하나의 보험회사에서 약관이 뭐 수천 종, 수만 종이 될 것 같고, 보험 서비스 수만큼 많을 것 같은데, 그러면 그런 약관들을 다 우리가 모으는 건가요? 어떻게 되는 건가요?
예, 우리나라는 천구백오십사 년부터 이제 보험업을 시작을 했고요.
네네.
실제 현재까지 판매 중인 상품, 그다음 판매했던 상품을 합하면 한 만 팔천 종까지 됩니다.
음, 네.
어, 저희는 이 주, 이 대부분의 약관을 현재 다 확보를 해 놓았고요.
네네.
현재 이거를, 어, 자연어 처리 언어, 언어 모델 기술을 통해서 분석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 지금 하고 있는 중이군요.
예.
네. 그러면은 뭐 일부는 돼 있고 일부는 안 돼 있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건가요?
아, 예. 저희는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이후에 판매했던 상품들은 대부분 시스템 플랫폼에 다 적재가 되어 있고요.
네네.
현재 이는 서비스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그럼 그 전에 있던 약관들을 계속해서 지금 업로드를 하고 있는 중, 해서 분석하고 있는 중인 건가요?
예, 현재도 저희 지금 시스템이 계속 분석해서 업로드를 진행하고 있고요.
네네.
아마도 시월까지는 대부분의 상품이 다 시스템의 플랫폼에 업로드될 예정입니다.
음. 네. 그러면은 이 방송을 보시는 우리 투자자분들이 갑자기 대표님 왜 이런 서비스를 하게 됐을까? 왜 이런 문제를 풀려고 할까? 궁금할 것 같은데, 뭐 창업하게 된 계기라고 해야 될까요? 그전에 어떤 일을 또 하셨습니까?
아, 저는 사실 대기업, 보험회사 중에 대기업이라고 하는 회사에서 이십오 년 동안 근무를 했었고요.
네네.
어, 대부분의 기간을 정보 시스템을 만드는 시기와 인공지능 서비스, 빅데이터 서비스를 만드는 시기를 보냈습니다.
네. 네.
이후에 새로운 창업 아이템으로 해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이천이십이 년에 사내벤처로 출발을 했고요.
네네.
이후에, 어, 이제 다른 서비스를 기획하다가 과감하게 회사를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에 그만두고, 어, 새로운 창업을 시작했고, 이런 서비스를 통해서 이제 고객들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려고 합니다.
음, 그러면 원래 보험회사 너무 아주 오래 계셨고, 보험회사에 있을 때도 이런 문제를 풀고 싶어가지고 사내 벤처도 한번 시도를 한번 하셨고, 근데 뭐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여하튼 지금은 아예 그냥 회사를 그만두고 나오셔가지고 지금 완전 본인 사업을 하시는 거군요.
예, 맞습니다.
네. 그러면은 실제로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 문제가 이렇게 잘 안 풀리는 문제는 어- 어디에 있습니까?
어, 이거는 관심 영역에 따라 볼 수 있겠습니다.
네네.
어, 보험회사는 사실 보험의 프로세스 중에 가입에 관심이 많습니다.
네.
이유는 새로운 계약자, 새로운 계약을 확보해야 되기 때문이고요. 이 분야에, 어, 수없이 많은 비용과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네네. 네.
그러나 정작 보험 고객들은 보험금 지급에 관심이 많습니다.
네네.
보험에 가입한 목적이 보험금을 받기 위한 것인데 실제 회사에서 드리는 노력, 노력과 보험 소비자가 관심을 영역, 관심을 보이는 영역이 불일치하기 때문에, 어, 보험,
네. 항상 분쟁의 소지가 있는 거군요. 그러니까.
예, 그렇습니다. 전체 금융감독원의, 어, 민원이 금융기관 전체 다 해서 한 육만여 건 정도가, 어, 매년 기록되는데요. 그 중에 삼만 칠천 건 정도가 보험회사 관련된 민원입니다.
주로 보장과 관련된 내용이 많습니까?
예, 보장과 관련되고 보험금 지급과 관련된 부분이 가장 많습니다.
음, 네. 그러면 지금 그 저희가 흔히 말하는 보험 가입을 할 때 제대로 된 뭐 보험 어떤 설계사분들이 제대로 설명을 한다고 하더라도 제대로 설명 안 되는 부분도 좀 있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고객들한테 그 약관을 다 분석해서 관심이 있을 만한 것들을 어떻게 보면 미리 알려준다, 뭐 이런 개념이 되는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미리 알려주기도 하고요. 가입을 하고 난 다음에 궁금하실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입하고 나신 다음에도 보장을 확인하실 수 있고, 의료기관에서 만약에 진단이나 진료를 받고 난 후에도, 어, 그런 정보를 가지고, 어, 보장 여부가 적용이 되는지 안 되는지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네. 네. 그러면은 가입 전에 뭔가 보장 내용에 대해서 확인하는 거, 가입 후에도 계속해서 내 보장이 뭔지에 대해서 한번 확인해 볼 수 있는 거, 그다음 실제로 이제 뭐 병이 걸리든 어떤 사고를 당해서 청구를 해야 될 때, 보험금 청구를 할 때 실제로 그게 내 약관에 이걸 청구할 수 있는지를 정확하게 알려줄 수 있는 거.
예.
이거 세 가지를 우리가 해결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건가요?
예, 맞습니다.
그럼 이거를 어떤 방식으로 우리 저희들은 제공을 하는 건가요?
어, 실제 보험 상품 약관이라고는 하고요. 약관이라고 하고요. 원래 보험 상품, 그러니까 상품 약관이란 거는 금융회사에서 어, 정해진 규칙입니다. 이 상품을 가입했을 때 이렇게 되었을 때 보장을 하거나 지급을 해드린다라는 규칙이고 실제 법률 조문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네네. 네.
어, 해당 약관을 보지 않기 때문에 어, 어떤 질병에 걸렸을 때 물어보는 경향이 많은데요. 설계사분들 같은 경우에도 사실 약관을 다 읽어본다고 말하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시스템에 들어가서 확인하시거나 하시는데, 저희는 전체 보험상품 약관을 지급 내역에 대해서 전체 다 어, 데이터화했기 때문에 실제 어떤 보장이 되는지 면밀하게 확인할 수 있는 거고요. 해당 약관 내용에는 실제 어떤 질병에 대한 코드인지, 어떤 수술에 대한 의료 행위 코드인지까지 다 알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을 기준으로 보험 보장 여부를 알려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네. 그거는 이제 작동 원리고, 실제로 그러면 이 서비스를 이용해야 되잖아요.
예.
저희가 지금 제공할 계획도 세우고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저희는 이 서비스를 누구 대상으로 어떻게 제공을 하는 겁니까? 그러면 처음에.
어, 이 서비스는 총, 어, 세 분야의 관계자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일반 고객들, 보험 가입자들입니다.
네.
보험 가입자들이 저희 플랫폼에 오셔서, 어, 내가 가입한 보험의 보장 여부가 되는지 안 되는지 우선 확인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의료기관의 정보를 확인을 통해서 실제 내 보장에 확인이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보험 설계사입니다. 어, 보험 보장이라든지 보험 내용에 대해서 궁금하신 고객들이 들어오셔서 플랫폼을 여행을 하시다가 컨설턴트 포털에서 컨설턴트들과 연결을 통해서 새로운 보장이라든지 새로운 보험에 대해서 상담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마지막으로 이제 보험회사가 될 텐데요. 보험회사는 실제 보험금 청구에 막대한 비용을 지출하고 있습니다.
음.
보험금 청구 부분에서, 어, 기존의 수작업으로 벌어지던 부분을 의료기관과 데이터 연계를 통해서, 어, 비용을 줄일 수 있는 방안으로, 어, 실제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저희가 지금 세 가지 금방 말씀하셨던 고객이 우리 플랫폼이 어, 포괄할 수 있는 고객이 세, 세, 세 분들이군요. 세 분류가 있군요.
예.
그러니까 일반 고객들은 나의 보장 내역을 좀 확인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그다음에 설계사분들은 그런 보장 내역 확인하러 들어오신 분들 중에 신규 가입이나 이런 거에 또 관심 있는 분들을 좀 가입시키기 위한 니즈. 그다음에 보험회사는 어, 실제로 보험금이 집행이 되거나 할 때 왔다 갔다 하는 데이터들이 지금 자료가 있을 텐데 이게 digitalizing가 안 돼 있으니까 굉장히 돈을 많이 쓰고 있는데 그 부분을 저희가 digitalizing 해서 해결해 줄 수 있다.
예. 예.
이 세 가지 축이 있는데 이 세 가지를 한꺼번에 우리가 서비스를 하는 겁니까 지금?
아, 그렇지는 않습니다. 저희가, 어, 이천이십이 년부터 저희가 사내 벤처를 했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네네.
그간에 진행을 하다 보니 실제 보험금 청구와 관련된, 즉 보험회사의 데이터 연계하는 부분은 인프라라든지, 어, 참여자의 의지라든지 그 다음에 비용이라든지 부분이 많이 발생되기 때문에 좀 뒤에 진행할 예정이고요.
네.
먼저 고객들이 보험 보장을 확인하고 분석하는 서비스를 오픈한 후에 그 컨설턴트 포털을 통해서 컨설턴트들이 들어와서 어, 고객의 소개를 받고 비대면, 비실명으로 상담하는 서비스를 먼저 오픈하고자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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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지금 먼저 오픈되는 거는 아까 뭐 이천이십사 년 이후에 뭐 올라온 약관들은 우리 플랫폼에 다 이미 다 들어가 있으니까 보장 내용이나 이런 것들 다 분석이 돼 있다는 이야기고, 그러면은 이 뭐 그 사실을 잘 뭐 우리 고객분들은 아는지 모르겠지만 여하튼 자기 보장 내용이 좀 궁금하신 분들이 먼저 우리 서비스에 들어와 가지고 내 보장 내용을 내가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딱 이게 알기 쉽게 알, 이, 알, 알려주는 서비스를 먼저 시작을 하는 거군요.
예, 예. 네. 예, 맞습니다.
그러면 뭐 지금 서비스를 하고 있는 겁니까? 아니면 계획을 하고 있는 겁니까? 어떻게 됩니까?
어, 실제 아이피아이에스라고 보험 정보를, 그러니까 보장 정보를 알려주는 서비스는 오픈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아, 지금 우리 서비스를 하고 있나요?
예, 포털에 관련된 부분은 현재 시월까지 개발을 할 예정입니다.
네네.
그 다음에 보험금 청구와 관련된 부분은 시간은 많이 소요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현대, 현재 푸본, 현대생명, 그 다음에 교보생명, 어, 그 다음에 카카오 헬스케어랑 같이 피오씨를 진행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네. 네. 그럼 아까 약관을 뭐 한국에 나와 있는 게 한 만 팔천 개 정도 됐는데 한 시월 달 되면은 만 팔 개, 만 팔천 개의 약관을 다 우리 플랫폼 올릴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게 맞춰서 그때 오픈을 한다는 말씀이신가요?
예. 예, 맞습니다.
네. 그러면은 실제로 어, 지금은 그러면 고객 누가 돈은 어떻게 버는 겁니까? 저희들이 그러면?
아, 현재 아쉽게도 매출은 없는 상태입니다. 아, 다만 이제 기술 개발 과정에서 디딤돌, 그다음 뭐 초기 창업 패키지, 요번에 그리고 남부 지원 사업을 통해서 지금, 어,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그러면은 지금 그러니까 그 말씀은 우리 보장을 내, 내 보험의 보장 내용을 알기 위해서 우리 흔히 말하는 일반 고객이 우리 사이트에 들어와서 뭔가 조회를 한다. 그때는 돈을 받을 계획이 없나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앞으로?
현재 타 플랫폼의 가장 큰 문제이기도 한데요.
네.
실제 보장을 조회하러 들어가게 되면 보장을 분석해 준다는 명목으로 자사 컨설턴트들을 소개해 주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네. 음. 네.
그래서 저희는 일반 고객들이 들어오시면 프리미엄 서비스로 예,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고요.
네. 네. 네네.
어, 이용하시다가 보험에 관련된 니즈가 발현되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네, 네.
이때 컨설턴트 포털을 통해서 컨설턴트들하고 비대면, 어, 비실명으로 상담하실 수 있는 게 저희 플랫폼의 혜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러면은 그러니까 엔드 유저라고 하는 그냥 일반 보험 가입 고객은 들어가서 그냥 무료로 내 보장 내역을 볼 수 있는 거군요.
예, 무료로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내가 뭔가 이런 걸 바탕으로 해서 또 다른 보험을 뭔가 가입을 한다든지 이럴 때는 우리 시월 달에 오픈하는 컨설턴트 포털을 통해 가지고 우리 컨설턴트와 연결이 될 수 있다는 거고, 그럼 연결되면은 그때는 돈을 받습니까?
네. 예, 예.
어떻습니까?
아, 연결이 된다고 해서 돈을 받는 건 아니고요.
네네.
어, 컨설턴트 포털에 가입하신 컨설턴트들이 구독 서비스를 이용하게 되고 그 구독료를 받는 구조입니다.
네. 네.
어, 실제 컨설턴트들의 가장 큰 문제점, 그 다음에 그들이 원하는 부분은 본인들을 홍보하고 싶어도 홍보할 수 있는 곳이 없다는 점입니다.
네, 네.
그래서 저희는 컨설턴트 포털에 컨설턴트별로 미니 페이지를 만들어 드리고 그들의 홍보 자료를 업로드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에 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그냥 보험 설계사라고 저희가 쉽게 이해하면 되겠죠.
예, 맞습니다.
보험 설계사분들이 본인을 홍보할 수 있는 그게 이제 보-, 컨설턴트 포털이라고 저희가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고, 거기에는 어떻게 보면은 유료로 가입을 해서 예, 구독료를 내고 사용을 하는 거고, 그걸 통해서 만약에 연결이 되면은 아까 무료로 들어와서 보장을 뭔가 확인했던 우리 고객들이, 일반 고객들이 뭐 신규로 보험을 가입한다든지 그런 것들을, 그러니까 고객을 좀 획득할 수 있는 통로로서 우리 컨터, 이 포털을 이용하겠다, 그런 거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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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예.
네네. 그러면은 아까 나중에 삼 단계가 있지 않습니까?
예.
네, 뭐 보험금 청구하고 이러는데 그때도 우리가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까?
어, 보험금 청구 프로세스는 사실 그 일반인들이 알기 어려운 이제 비하인드, 그러니까 보험회사의 뒷단 프로세스입니다.
네. 네네.
어, 실제 보험금을 청구하시게 되면 이제 진단서, 뭐 지-, 조직검사 결과지 등 이런 이제 서류들을 내게 되시는데요. 이 서류들을 이제 보험회사는 스캔을 하게 됩니다. 이미지 스캔을 한 다음에 어, 이 스캔에, 스캔에서 입력된 문서의 정보를 입력하는 외주를 주고 있습니다.
네. 네.
일반적으로 건당 뭐 적게는 팔천 원, 많게는 만 이천 원 정도씩 주고 있고요. 어, 이렇게 입력되는 외주 수수료 비용이 일 년에 대략 한 육천억 정도 가까이 발생되게 됩니다.
네, 네.
전체 보험사 기준이고요. 어, 이런 수수료들을 절감할 수 있는, 왜냐하면 데이터로 전송하기 때문에 절감할 수 있는 프로세스가 만들어지고 그들한테 혜택이, 어, 제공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 보험금을 청구하기 위해서는 뭐 의료기관에 가서 내가 직접 떼서 의료보험, 그러니까 결국은 보험사에 내가 직접 제출을 해야 되는데, 이거를 중간에서 뭔가 데이터를 digitalizing 하면서 그냥 바로 전송할 수 있으면은 보험사가 됐든 뭐 의료기관이 됐든 굉장히 비용 절감 효과가 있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돈을 낼 용의가 있다.
예.
뭐 이렇게 되는 건가요?
어, 실제 이제 비용을 절감시켜 드리는 부분이고요.
네네.
데이터로 전송하는 부분이고, 이 부분에서 이제 피오씨를 진행을 지금 현재 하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충분히 지불 용의가 있다라는, 예, 의견들을, 어, 조사를 마쳤습니다.
네네. 네. 네. 그래서 하여튼 그 부분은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으니까 일단 비투씨 쪽에서 먼저 일반 고객들이 무료로 보장 내용 뭐 검색하고 분석하는 서비스 제공하고, 그다음에 우리 컨설턴트 포탈을 통해 가지고 유료로 가입시켜서 뭔가 우리가 과금을 할 수 있는 걸 만들었다가 여기서 원활하게 돌아가면 이제 비투비 영역까지 확장을 하겠다.
예. 예, 맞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저희가 지금 계획을 하고 있는 거군요.
예.
이 서비스를 흔히 말하는 보장, 그 보험 약관을 만 팔천 개가 대표님이 구할 수 있으면 딴 사람도 구할 수 있으리라는 생각이 또 들기도 하는데, 우리만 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까?
아, 실제 약관은, 어, 보험회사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공시실에 다 공개가 되어 있습니다. 뭐 법적인 요건이고요.
네. 네네.
어, 저희가 이 그 중소기업 알앤디 기술개발 디딤돌 사업을 통해서, 어, 전체 보험사의 모든 약관을 다 다운로드를 다 일일이 다 받았습니다.
네.
어, 특별한 기술이 있는 건 아니고요. 약관을 다만 분석하는 기술은 보험업에 관련된 이해, 의료 정보에 관련된 이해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약관만 다운받는다고 해서 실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지는 않습니다.
네. 네.
예.
그러면은 지금 그 말씀은 우리가 만 팔천 개를 수동으로 다 다운을 받았고, 이천이십사 년 이후에 나왔던 약관들은 다 업로드해서 다 분석을 했고, 이 분석하는데도 사실은 보험에 대한 지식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없으면 사실 제대로 된 분석을 해낼 수 없다는 말씀이시네요.
예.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데에 우리가 좀 강점이 있고 실제로 경쟁력이 있다.
예.
그래서 딴 데가 쉽게 이 서비스를 제공하지는 못할 것이다.
예, 맞습니다.
이렇게 어, 그러면은 쉽게 제공하지 못하더라도 일단 우리의 이 방송을 보시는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은 좋은 서비스 있죠. 특히 뭐 아까 나왔듯이 분쟁을 굉장히 줄일 수 있는, 내가 어떤 보장을 받을 수 있는지 미리 알고 하는 거니까 굉장히 많이 그럴 수 있는데, 근데 이제 많은 고객들이 써줘야 되잖아요, 우리 서비스를.
예.
근데 어, 이렇게 좋은 기술이나 서비스가 있더라도 안 쓰면 또 말짱 도루묵인데, 그러면 어떻게 우리 이걸 알릴 것이냐, 이런 거에 대해서 우리 투자자분들이 굉장히 관심이 많을 것 같거든요. 어떤 계획을 세우고 계십니까?
저희는 그 디지털 마케팅 체계를 레이스로 잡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reach 단계고요. 두 번째는 액트, 세 번째는 convert, 어, 네 번째는 이제 engage 단계로 보고 있습니다.
네.
어, 대부분의 서비스가 그렇듯이 모든 고객에게 알릴 방법을 고민하는 건 사실입니다. 그 부분에 저희도 뭐 특별히 다르지는 않습니다. 다만 저희가 가지고 있는 오프라인 채널이라든지 파트너를 이용해서 초기에 reach 단계 좀 접근을 해볼 예정에 있습니다. 뭐 가깝게는 저희가 관계하고 있는 의료기관이 해당이 될 수도 있고요. 카카오 헬스케어 등 저희하고 협력기관이 해, 해당, 해당이 되기도 합니다. 또한 이제 보험회사 경력이 있다 보니 보험회사에 관련된, 어, 채널들을 이용할 수도 있고요. 어, 보험 대리점 등, 어, 제가 연결, 연결되어 있는, 어, 부분들도 어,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일단 저희는 뭐 어떻게 되나요?
온라인?
그러니까 헤, 일단 회사명은 헤인 파트너스인데 서비스 아까 우리 플랫폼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플랫폼명은 따로입니까?
네.
아니면 그냥 헤인 파트너스가 들어가야 되는 건가요?
아, 플랫폼 명은 우선 aiis로 정해 놓은 상태입니다.
아이스.
예, ai Powered Intelligent Information Service라는 예, 약자고요.
네. 음, 네네.
물론 현재 가칭이라 예, 변경될 여지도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일단 아까 말씀하신 대로 지금 대표님이 원래 가지고 있던 뭐 채널이나 이런 쪽을 통해서 먼저 초기에 접근을 지금 하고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하여튼 그런 부분이 좀 더 활성화가 돼야 아마 투자자분들이 좀 더 이 좋은 서비스를 더 많은 고객들이 쓸 수 있게 만들어줘야 투자자분들이 좀 더 관심을 많이 가질 것 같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에 좀 또 많이 좀, 어, 노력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다음에 그동안 우리가 만들어낸 성과라고 해야 될까?
예, 예.
어떤 성과가 있었습니까?
어, 실제 이천이십이 년 사내벤처로부터 출발을 했는데 그 이전에 다양한, 어, 정부 지원 사업들과 같은 이제 프로그램들을, 어, 선정한 경험이 있습니다. 또한, 어, 중소기업 기술개발진흥원의, 어, 알앤디 디딤돌 사업도 수주해서 근본, 예, aiis 시스템도 이제 개발을 한 상태고요.
네네.
이후에도 지금 초기 창업 패키지를 진행 중에 있고, 어, 이를 통해 가지고 말씀드린 대로 시월 달까지 컨설턴트 포탈을 포함한 aiis 시스템을 개발을 할 예정에 있습니다.
네네. 네. 네네.
다만 이제 실제 필요한 건 매출이고 실제 필요한 건 성과이기 때문에 저희는 시월 달까지, 어, 모든 정보와 서비스를 업로드를 하고 포털을 여는 거에 지금 모두 매진을 하고 있고요.
네. 네네. 네.
어, 관련돼서 이제 개발하게 되면 컨텐츠를 올려서, 어, 에스엔에스라든지 온라인 채널을 통한 홍보를 진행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아까 뭐 이천이십이 년 사내 벤처 때부터 사실은 이, 사-, 이 프로젝트 쭉 진행이 됐지만 실질적으로 법인이 설립된 거는 여하튼 대표님이 퇴직하고 나오셔가지고 올해 일월에 지금 법인을 만드신 거죠.
예.
네. 그럼 실제로 이제 회사의, 어, 업력은 아직 거의 육 개월밖에 안 된 거네요.
예, 육 개월 정도 되어 있습니다만 실제 제가 그동안 개발했던 뭐 ai 알고리즘, 헬스케어 관련된 알고리즘, 인슈어테크 관련된 알고리즘은, 어, 예, 사, 오 년 정도 된, 예, 것이라고 보면 예.
실제로는. 네. 음. 네. 뭐 한 사, 오 년 정도에, 네, 라고 할 수 있겠군요. 네. 그리고 우리 팀 구성은 어떻게 돼 있습니까?
어, 우선 이제 제가 이제 대표로 있고요.
네.
제가, 어, 데이터 분석하고 ai 알고리즘 개발을 주로 맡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정중락 이사라고 해서 한 분이 계시는데 이분은 이제 포항공대, 어, ai 석사 출신이시고요. 최근까지 엔에이치투자증권 디지털 부문 대표를 하셨습니다.
네.
저희 플랫폼에 관심이 많으셔서, 어, 기존의 디지털 서비스를 접목해 보면 어떨 어떻겠느냐라는 생각을 가지고 같이 조인을 하셨고요. 어, 이외에 이제 뭐 프론트 개발에 두 명, 데이터 분석에 두 명, 그다음에 백엔드 개발에 한 명, 이렇게 해서 저희가 지금 시스템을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음. 어, 이게 뭐 지금 아까 우리가 거의 개발 조직으로 탄탄하게 구성이 되는 거군요.
예, 맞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은 이런 프로그램을, 이런 인터뷰를 통해서 좀 더 우리 서비스가 많이 알려지고, 아까 마케팅 쪽도 사실은 좀 계획은 하고 계시지만 아직까지 우리가 팀원 구성 자체도 개발 조직이 아주 뭐 탄탄하게 돼 있어가지고 개발하는데 좀 많이 포커스가 가 있는 그런 팀 조직이군요, 현재는.
예. 예, 맞습니다.
네, 이 인터뷰에 또 출연하신 게 저희가 또 투자를 받기 위해서 사실은 우리 투자자분들께 헤인 파트너스를 어필하기 위해서 출연하셨는데, 실제로 지금까지 투자를 받으신 적은 없으시죠?
예, 없습니다.
네, 그러면은 뭐 지금부터 이제 투자를 받겠다라고 선언하신 거하고 똑같은데 언제까지 어느 정도 규모로 투자를 받으려고 하시는 건가요?
어, 제가 이제 그 플랫폼을 운영하고 서비스를 개발하려는 인력, 그 다음에 저희가 어, 인프라를 운영하는 것, 그 다음에 어, 자연어 언어 모델을 돌리다 보니 언어 모델에 관련된 개발 비용, 그 다음에 운영 비용들을 생각해 봤을 때 한 십억 정도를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네네.
어, 되도록이면 내년 상반기 정도에 진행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게 저희 생각입니다.
네. 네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이렇게 인터뷰를 하게 된 계기가 사실은 판교 경기문화창조허브의 지원기업으로 선정이 되셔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만나게 뵙게 됐는데, 실제로 판교 허브에서 뭔가 어떤 도움을 받았는지, 앞으로 어떤 기대를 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예. 어, 근본 남부 기업, 예, 지원 사업에서 이제 지원을 받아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마케팅 쪽 말씀을 하셔서 첨언을 드리자면, 근본 남부 지원 사업을 통해서 지금 컨텐츠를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사실 이 컨텐츠는 마케팅을 위한 컨텐츠 개발에 지원을 받고 있고요. 예, 이 이전에도 사실 경기 컨텐츠 진흥원을 통해서 엠에이피 사업을 통해 초기 창업 지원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네네. 네. 네. 네.
그때 경험을 살려서 다시 한번, 어, 소비자에게 어, 혜택을 줄 수 있고 저희를 홍보할 수 있는 컨텐츠를 지원을 할, 아니, 개발을 할 예정이고요.
네네. 네.
그 부분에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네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투자를 받으려고 나왔으니까 오늘 여러 가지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마지막으로 투자자분들께 왜 우리가 투자를 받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정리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저희 헤인파트너스는, 어, 어쩌면 국내에서, 예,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한 최초의 인슈어테크 기업이 될 것입니다. 해외에는 레모네이드, 어, 등등 많은 인슈어테크 기업들이 있는데요. 우리나라에는 아직 인슈어테크 기업이라고 내세울 만한 기업들이 크게 없는 상황입니다. 어, 금융 서비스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어, 은행은 뱅크가 아니라 뱅킹이란 말을 하고요. 가장 큰, 어, 사 차 산업혁명의 금융 분야 혁신은 보험업에서 이루어질 것이라고 모두들 예상하고 있습니다.
어, 이런 부분을 감안하셔서 저희 헤인파트너스와 기술력, 그다음에 의지, 생각하고 있는 분야가 저희와 뜻이 함께 하신다면 예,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어, 오늘 우리 헤인파트너스 우리 대표님 모시고 이야기를 많이 들어봤는데요. 이렇게 보험업이 상당히 느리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예.
느리게 변화하고 있고 굉장히, 어, 금융업 자체가 그렇지만 금융 중에서도 특히 보험업이 더 느린 것 같은데, 지금 특히 보험업에서 가장 중요한 보장과 관련돼서 굉장히 분쟁이 많은데 이 분쟁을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가장 합리적인 대안을 제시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게 어, 기술적으로는 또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사업적으로는 또 많은 분들께도 알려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 인터뷰를 통해서 더 많은 투자자분들과 우리 헤인파트너스와 함께 할 수 있는 다른 기업들이 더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예, 그럼 오늘 인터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